자, 오늘은 을지로 삼가 지하철에 도착했습니다.
오늘도 시작했습니다. 어디고? 어디고?
을지로 삼가 도착했는데 뭐 할지는 잘 모르겠고요.
다음에 야, 이 사 번 출구 앞에 사 번으로 가야 되거든.
일단 어, 여기 역에 도착했기 때문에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밥 먹으러. 자, 지금 이제 밥 먹으러 가기 전에 우리 일행 한 분이 더 있습니다. 한 분 더 기다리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밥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 을지로 삼가 어, 사 번 출구에서 일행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오늘 미세먼지가 너무 많습니다. 미세먼지가 너무 많은 관계로 사람들이 거리에 전부 다 이제 마스크를 쓰고 다닙니다. 예, 보시다시피 오늘은 미세먼지가 많기 때문에
와, 놀래라. 이렇게 안 좋은 사람이.
예, 저도 마스크를 쓰고 오늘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마스크 필수입니다. 자, 우리 지각제이 한 명 왔습니다. <laughs> 어허, 홍. 자, 이야, 우리가 오늘 갈 때는 여기입니다.
동화집.
예, 여기 맛집이랍니다. 자, 국밥집 앉아가지고 이제 밥 먹고. 예, 예. 자, 이 층, 이 층으로 가겠습니다. 자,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서. 야, 여기 뭘 잘하노? 순댓국 먹기가.
여기 여 감자 아 순댓국 잘한다더라. 순댓국 존나 잘한다더라.
네, 순댓국을 한번 먹고, 아, 다시 배를 채운 다음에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 자, 감자탕이 나왔습니다.
밥은 따로 시켜야 돼.
이건 순댓국.
야, 근데 이게 그래 그래 먹어봐라. 그렇게 맛있다더라.
와, 한번 먹어봐라. 자, 맛이 어때요?
음, 똑같은데.
야, 야, 야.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세요.
딥하네.
음, 오케이.
딥해. 하면 되지.
자, 밥 다 먹고 나왔습니다. <laughs> 아, 밥을 다 먹고 이제 다시 맥주.
맛돌이잖아. 오빠 마스크 마스크.
아, 학생 이거 좀 이거 풀고 그 옷 내놔.
맥주 한잔 하러 가겠습니다.
아, 자, 라이고.
님들 그 저기 우리는 이제 을지로 오브라는 데를 갈 겁니다. 근데 이 친구 보세요. 야, 이 친구 이거 검도하기 일부 직전이야 지금. 칼 한 자루 쥐주면은 바로 쓴그릴 것 같네요.
근데 이, 이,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여기서 많이 죽은 거 알고 있죠?
야, 여기 위험하죠.
네, 이런 웃음소리가 나오면 안 되는데.
안 되지.
내 구독자분들이 놀랄 텐데 오빠 구독자분들.
이게 다, 다 편집해야 하는데.
야, 근데 이 지금 요 골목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 여러분.
아니 근데 실제로 길이 존나 어렵습니다.
아, <laughs> 아 진짜 길이 어려운데 이쪽 이제 골목을 가다 보면은 그 맥주집이 나온답니다.
진짜로.
전혀 안 어울리게 생겼는데
아니, 이거 아닐 것 같은데?
이런데 골동품 가게가 맞는데. 네, 그, 근데 지금 가는 데가 혹시 카페는 아닙니까?
아, 근데 제가 알기로 그거예요. 카페인데 갑자기 밤 되면은 펍으로 바뀐다 이거예요.
아, 그 약간 사장님이 술을 굴리네요.
음, 좋네.
술을 굴리지요. 왜냐, 근데 서울에서는 하나만 해서 살아남기 힘듭니다. 하나마다 주저앉아요.
아, 그건 맞지. 아, 그리고 여러분 아셔야 할 게 서울에서는 이십사 시 안 하면은 주저앉습니다. 예.
그 대표적으로 저기 신노전에 파타고니아 매장이 크게 있었는데 주저앉았어요.
<laughs> 야, 밤 열 시까지밖에 안 하니까 바로 주저앉습니다. 아, 이런 음식만 데 있습니다. 뭐 이런 데 있노?
무서운데?
맞나? 자, 여기에 펍이 있다네요. 아, 말도 안 돼. 장사 안 된단 말이가. 여기가. 야, 이거 왜, 여기가, 잠시만, 여기가 맥주집 같습니까?
해봐라, 해봐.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맥주집이라고 왔는데 헛걸음을 한 것 같습니다.
있어봐 있어봐.
아니, 오빠 있는데 문을 안 연 것 같아.
그래, 맞다니까.
그래, 그거 어쩌라고 내려가자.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지, 하긴 하나? 원래는 했나?
근데 내가 봤을 때 지금 시간이 이르다. 내가 볼 때는.
무슨, 지금 밥 먹을 시간도 지났는데 뭐 이런단 말이고.
그러면 한 개 더 있거든. 잠깐만 있어 보세요.
자, 우리 길을 잘못 들었습니다. 여자가 다 촌놈 새끼들이 들어가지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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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잘못된 게 아니라 지금 닫은 거예요. 길은 잘 들었어요. 일단 그 을지로 잔쳐봐.
아니, 아니, 여긴 닫은 거 자식과 이거 입구가 없다. 이게 입구가. 이게 옥상인데.
일단은
아무튼 여긴 닫은 것 같습니다. 다 닫거나 없는 겁니다. <laughs> 다 닫거나 없어요. 자, 지금 원래 가려던 데 다 문을 닫아가지고 어, 다른 데로 가고 있습니다. 네, 두 번째로 갈라 했던 곳으로 가, 가볼게요.
드디어 찾았습니다. 아, 건물을 뱅글뱅글 스물 바퀴 돌았어요.
아, 근데 아, 근데
근데 이 다음에 을지로 여자친구 데리고 오면은 그때 안 뱅글뱅글 돌아요.
다음에 을지로 없어진다 했습니다. <laughs> 향 냄새가 나. 음, 오, 도착했습니다.
야, 야. 괜찮다.
도착했고.
이것도 괜찮다.
자, 도착했습니다.
와, 야, 내 잘 왔지?
어,
괜찮지?
어, 배웠네.
진짜 괜찮나?
오,
저 걸어도 된다는 말이야?
학생, 여기 소감을 말해주세요.
예쁘다.
자, 이제 설명, 설명, 설명.
존나 싫다.
설명, 와인, 와인, 전 와인 뭐?
매니저가 알려줬다.
전 와인 매니저 뭐?
저는 와인, 어, 오르소네로 펍 다이닝 매니저였어요.
오, 오케이. 한번 보여보세요.
이러면 어떻게 하더라? 까먹었는데? 근데 이렇게 하면 돼. 간지나지? 이렇게 해서 할 때 쑥?
야, 오호호.
느낌 오죠?
주제에 안 맞게 와인을 먹고 있네요.
<laughs> 그니까. 방금 진짜 나 만둣국 먹은 사람 만둣국 먹은 사람.
방금 순댓국 먹고 왔는데 만두를 먹고 와인을 먹고 있습니다. 오우, 많이 자, 일단 와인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 음, 괜찮네.
괜찮나? 진짜 단호와인이다.
학생 진짜 바쁘네. <laughs> 이 말이 바쁘단 말이가.
야야, 먹어보자.
학생 맛이 어때요?
음, 음, 어렸을 때 집에 치즈 배달시키잖아요. 슬라이스 치즈 알죠? 그냥 그거예요.
음, <laughs> 아니, 앙팡이라 이 뜻이네요.
그거예요.
이걸로 먹는 거 맞나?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하나만 드세요. 어때요, 학생?
잘 먹는 것 같은데요.
그냥 뭐 한번 와봤다 생각합시다.
자, 여러분, 일단 뭐 안주는 이렇게 있습니다. 뭐 베이컨이랑 올리브, 베이컨 올리브, 그 다음에 이제 비스켓.
이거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근데 오, 제일 맛있는 걸 네가 처먹네요.
이건 뭔데?
맛있나?
잘라줄게. 홍성이 제일.
그러니까
와우. 이거 맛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이거 맛있겠네.
구독자님들 이거 맛있겠는데요?
맛이 어때요? 아, 없다. <laughs> 자, 학생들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자, 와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여기는 카페보다 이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도 오자 한 거예요. 괜찮네. 아, 학생들, 자, 이제 우리 수다 만담을 떨고 이제 집으로 복귀해 보겠습니다. 아, 진짜 잘 먹다. 학생, 오늘 뭐 을지로, 우리 을지로 이제 탐방 다 끝나고 집 가보겠습니다. 학생 어디로 가노?
전 신촌 갑니다.
오케이. 하이. 자, 우리 부산 학생. 자, 내일 공항 갑니까?
아니, 내일 갑니까?